알았다. 내가 미안한 거 있으면은 사과할 테니까 네가 잘못 있으라. 존맛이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응. 주소도 안 불러주고 이제 간대.
누가?
진열이가 찾아 찾아간다고.
음, 아,
아.
어저께 진열이가 택시 타고 찾아간다 했거든.
아니 옥배하는 동생 보고도 쫄아가지고 어?
아, 옥배!
아 그래 그 동생 하나 보고 쫄아가지고 내 보고 형님 하면서 인사 뿌듯하는데 그 동생 하나 보고 쫄아가고 하면서 존만 새끼가
기억난다. 음,
그 가, 가들 중에 그거 진열이 그거 보고 그거 두 손 따다는 하나 있잖아.
아, 옥,
완 완제 동생.
아 어.
가 원래 술집에서 있잖아. 진열이한테 한 손 따르고 있었거든. 근데 한 손 따르다가 갑자기 그 술집에 어 근데 갑자기 저 찜닭집에서 야 후배 아들이 띡 들어왔거든.
우연 우연찮게 만난 동생인데
등치 사만 아들이.
옥배 어, 봤잖아.
음,
어 가, 갑자기 띡 들어오니만 가 가가 이제 진열이한테 인사를 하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하면서
어 갑자기 인사 인사를 띡 했어. 그러니까 금방 갑자기 쫄아가지고 진열이한테 두 손도 두 손가 따르고
니 와카데 니 와카노 가면서 한손 형님 아닙니다 이게 니 와카노 하면서 니 와카노 하느라 하면서 야, 야 동생 동생이다 하고 야 형님 아닙니다 이 사람 이 새끼 이 새끼 진짜 웃겨
아,
쫄아가지고 갑자기 등치 산만
씨발 미친놈
아,
아들이 들어왔잖아.
아이고 씨 그냥 어릴 때 아는 동생 괜찮다 하면서 그 아무것도 못하고 눈치만 뜩뜩 보고 있고
음. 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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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지?
아이고
그, 무슨, 오빠네 집 근처에서 포차, 포장마차인가? 포장마차에서 이렇게 넷이서 먹고 있는데, 아니, 거기 아니다. 아닌가? 아, 내 웃개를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읍에 봤잖아.
그래.
여기 선이집 있는데 밑에.
그랬나? 몰라, 하여튼 봤어.
그래 보고 이래도 보고 저래도 보고
어.
그때 그 아이가 치키치키 먹고 그 다음에 네가 그거 포차 있는 데 가자 걔가 치키치키 밑에 옆에 그 하다가 진열이가
응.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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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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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아 보자
욱 빼오라 했잖아.
아, 거기, 거기서 봤다.
하면서 어,
거기서 봤다. 거기서 봤다. 맞아, 맞아, 맞아.
그 가방 들고 어, 왔잖아.
음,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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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걔 술을 못 먹고 그거 물 먹는다
음.
어, 어, 맞아, 맞아.
그랬잖아.
그 업 한다고 그래 물건 하나 사주시고 하면서 동생 찾아왔잖아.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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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것도 지 또래 노는 동생인데 어,
맞아, 뭐 등치 막 이만해가지고.
어, 어. 지, 지 또래도 지 또래도 돈 돈은 노는, 노는 동생인데 우리 세 살 밑에 돈은 쟤도 놀아다간 동생인데 세 살 밑에 아,
깜놀했다. 몇 살이야? 세 살 밑에? 그럼 나보다 한 살 어리네.
음, 음.
팔구?
자기도 내 동생들 다 못 봤잖아. 그럼 아이고 안녕하세요.
와 이슬이 응. 새로 먹지 새로 새로 좀 남았는데.
반갑습니다. 아, 다일째랑 같이 있어요. 자기 내 동생들 친구들 보면 깜짝 놀라겠다. 희준이는 착한 친구고, 어, 보면 놀라 많이 놀라겠다. 내 동생
왜 누구 들어왔는데?
이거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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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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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어, 안녕.
이거 어, 뜯는 데가 없어졌네.
좋아요.
여기, 여기 뜯는 거네.
붙어 붙어붙네.
자기 전부터 부탁.
초코, 안녕.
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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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꼬.
뭐 똥꼬. 야 어릴 때 형님 집에서 이거 이거 많이 먹다 그지? 감삼동 그 있을 때 맞지? 그 지금 편의점 됐지만 그때 이거 많이 먹다 그지? 이거 크리미.
음, 우리, 우리 집은 오만 개 팔았잖아. 돈가스, 뭐,
야 이거 이거 많았다 형님.
어, 진짜 많았잖아.
어, 맛있게 먹지.
우리 냉동식품 했기 때문에.
음. 그때 원래 저거 고깃집도 했고.
음.
어. 우리 집이 원래 뭔지 아나?
음. 야.
거기 편의점이다.
지금 시유 편의점 있잖아 자기 밑에.
어, 그거 원래 우리 집이다.
아. 그, 그 집이었다.
아.
어, 형님 집이었다.
어.
어.
그러네 CU 편의점이 새로 생긴 거야?
어, 생긴 지 좀 됐지.
아.
그때 하면 5년, 6년밖에 안 됐지.
5년, 6년이면 엄청 오래됐지.
아, 5년 뭔지 모르지. 그러면 나는 동네를 40년까지 살고 있는데. 얼마 된 거 아니야.
알았다.
음, 알겠다. 아이고, 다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면을 좀 비춰드릴게요. 오, 스물, 뭐, 스물, 스물여덟 명 있네. 와, 이거, 어?
한인 왜 붙여?
오늘 봐. 스물, 어, 스물, 아까 스물여덟.
아니, 한인 왜 붙이냐고. 나 붙이자.
아니, 요, 요 술 먹는 거, 요, 요 비추고 여기. 아, 초코야. 여기 은우, 은우 형님, 은우 TV 형님하고 요 있다. 아.
바뀌었는데 실드가.
요 은우 형님하고 요 한 잔 먹고 있다.
근데 다시 바꿔야 돼. 다 사람들이 잘 모른다.
EW.
소리를 좀 낮춰야 돼.
오, 18명 됐다.
UFC.
18명, 아까 28명이거든, 18명.
그래, 18.
예, 18. <laughs>
아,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좋아요 18입니다. 좋아요 18.
나는 이거 영어 소리 때문에 저작권 걸릴 수 있어.
아, 이렇게 편집하면 됩니다. 형님. 편집하면 돼.
어, 나도 웬만하면 편집 다 하거든.
아니야, 괜찮아.
응, 편집하면 돼. 편집, 편집.
그 팝송, 팝송? 그런 거만 아니면 돼.
편집.
팝송, 그러니까 그 영어는 팝송만 아니면 돼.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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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근데 팝송 틀어주는 사람도 있어, 그냥 대놓고.
어.
<coughs> 김인 하는 분 있잖아. 그분은 그냥 틀어.
난그 영어, 영어, 영어 그랬지 뭐. 너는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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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나 핸드폰 가져와야겠다.
왜? 남자 전화 오나?
아니, 승현, 승현,
승희 저를 꺼놨다 할까? 통화 안 된다.
그래, 전화 올 수도 있지.
안 온다. 나한테 안 오는데 니한테 오겠나 나는데. 아, 씨발, 좀 승희 이거 안 되겠다 이거. 형님 승희한테 좀 따끔하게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이번에.
그래, 따끔하게.
예, 예, 예.
안 하니까 지금.
의정부행 가는 거래.
어, 어, 형부야, 그래.
봐라. 여섯 다 껐다니까.
어디야, 거기가?
서부정류장 보면 그거 막창집인 거 있잖아.
아, 여기서 끝났네.
어, 여섯 다 껐, 껐다니까.
차좀 갖고 있네.
아니 지금 없어.
막창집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다 그거 없다.
어떻게 알아야 없는 거지?
어떻게 알아?
그거 문주 문주랑 있다가 걔 문주 이제 집에 올라가는 중에 내가 전화를 했거든 문주한테.
안 가봤나? 예. 아, 아,
걔 다시 좀 내려가가 좀 찾아봐라 이렇게 이렇게 했거든. 근데 없대.
없대. 야, 씨발.
그럼 정류장에서 누굴 만난 거야?
그렇네. 딴 남자를 만났지.
그치?
딴 남자 만났지. 형님 미안해. 딴 남자를 만났네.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다. 미안한데 형님.
응.
미안하지만 형님. 딴 남자 만난 것 같아. 그때 근데 형님 미안하지만 그 승희가 그때 시내 갔다가 뭐 서울역에서 연락됐다 했잖아요.
아 그때 껐다고 가서 어, 시내 했을 때
예, 예. 근데 지금 서부정에 남자를 누구 만나는 것 같지?
음,
그게 꺼지지.
그치.
그러면은 승희랑 서부정에서 저 누구 가랑 만나는 거래요?
누구?
문주랑
어 문주랑 문주가 밥 사준다고 걔가
만나다가
어 가, 이 같은 데 일하잖아.
예.
걔 밥 사준다고 응, 같은 데 일하고 있다.
아 문주랑 같이 일해요? 어.
거기 일하는데 소개를 내가 문주한테 캐, 그래서 좀 해달라 했거든.
형님 일을 딴 거 보내면 안 돼요? 그거 괜히 그거 했다가 아니 몰라요. 뭐 1차적으로는
아니 내가 딴 데 보낸 그거 군대 아 군대란다. 그거 일할 수 있는 데가 하나가 있어. 여자만 한데 남자는 일 못하고 여자만 일할 수 있는데 그 송현동에 있거든 한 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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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꽂혀 있네.
그걸 똑같잖아.
아 꺼져 있다 했잖아 아까부터. <laughs> 참
아니, 혹시 몰라서 또 켰을 수도 있잖아.
아니야 아침 되면 켤 거야.
켰으면 내 거에 폰 켜져 있다고 또 떠.
아, 그래?
아,
내가 위치 추적을 해놨었거든.
아니 형님 너무 안 답답해요? 아니 서, 솔직히 형님 승희가 시내에서 서부정 혼자 가기는 힘들거든요.
그때 시내에 갔을 때.
예, 갔을 때 그때 꺼졌다 하면 서부정 있다 했잖아요. 근데 승희가 뽀뽀는 했잖아요. 내가 기억나. 통화했거든요. 서부정 아 시내에서 놀다가 서부정까지 갔대요. 나는 이해가 안 돼. 저 혼자 솔직히 그걸 못 가.
근데 만약에 그 사람, 차, 차
그때 그거 타고 갔을까? 차 불러가 타는 거 있잖아.
그럴 수도 있겠죠.
있잖아. 응.
응.
근데 저는 형님 미안해요. 승희 지는 거는 그걸 절대 못 가.
임마는 장애인이잖아요. 그 갈 지능이 안 된다고. 내 미안하지만.
아니 그게 아니라 같이 그 일하는 사람 있잖아.
누가 있겠지. 누가 있어야 했겠지.
그냥 이거 서부정류장까지 태워다 달라고 했을 수도 있지.
지는 아니야. 그런 그걸 지능이 안 돼. 내가 보기엔 금마 그런 지능이 안 돼.
왜요? 그게 왜?
아니 가는 가 지능이 그게 안 된다고. 근데 옆에 누구 남자가 있던가 그래서 해야지 서분해가지고 간다고. 그래서 그래서 밥 먹고 그 승희가 있잖아. 자기야 모르지만 승희 거짓말 존나 잘한다. 어 미안한데 승희가 거짓말 형님 알잖아.
어...
승희 거짓말 존나 잘해. 얘.
응.
미안한데 승희 거짓말 존나 잘 쳐야. 근데 방송 찍고 있거든요. 이건 내가
아 근데 그것도 있었어. 그때 케이크 사왔을 때 그 뭐지?
음. 아, 어.
내 생일날 케이크 케이크 사온다고 해가지고 술이랑 그런 건 다 준비돼 있다고 해- 했는데 오빠한테 갑자기 어 내가 언제 그랬는데 막 이러면서 어, 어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너가 말했잖아 그랬더니 아 이러면서 아무 말도 안 하- 어, 음.
승 존나 냈다 이거 맞죠? 녹취 다 돼요 맞죠? 어. 맞지? 내한테 존나 만만하니까 하는 거야.
너 오빠 만만, 만만하다고 했잖아 아까부터.
그 내한테 존나 만만해. 내가 잘해주고 만만해 보이는 거야.
그니까 그건 좀 아니야 진짜. 나 그때 거짓말 치는 거 보고 "헉, 어떻게 저렇게 태연하게 거짓말하지?
내가 하지 말는 거 아니잖아, 맞지? 녹취 다 되니까, 어?
음, 음,
어,
형님 또 뭐라 해요. 뭐라 하고, 뭐 정리하라 하면 내가 못하지만은, 성이 또 맨날 이렇게 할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형님 미안하지만, 지금 며칠이고?
내가 오늘
20일이잖아. 봐라, 20일이네 또.
응, 돈 들어온 날.
어.
음.
봐요. 20일 돈, 맞잖아요, 형님. 이 돈 주는 돈 아닙니까? 아니, 내가 틀렸어요?
맞지? 돈 들어온 날.
돈 주는 20일 맞잖아요. 내가 알고 있잖아요.
응.
좀 다 쓴다고. 아, 쓰든 말든 상관은, 내가 상관할 건 아니지만.
음.
맞아, 쓰든 말든 상관이 없어.
상관없는, 저도 상관없어요.
응.
근데 그래도 형님 오면 형님 좀 얘기 좀 따끔히 하든지, 뭐 헤어지든지 뭐 이래서 하는 거지만, 이건 아니란 말이라, 나는.
그렇다고 막 뭐 때리고 막
에이, 또, 예,
에이, 나는
어, 어, 어.
에, 음.
때리진 않는다.
그러진 말고 그냥
그게 아니고요.
응. 옛날에는 몇 대씩 존나 심하게 때렸다.
그 형님 저한테 계속 하면 형이 풀었잖아요.
음,
그냥 이거 풀어, 예.
그 진열이 아- 원래는 몰랐잖아.
음,
어,
그때 진열이가 내 존나 싫어했거든.
어,
음,
왜냐면 내가 스- 선이 때렸다고 하면
음,
음,
양, 여자 때리는 거 싫어한다고.
음.
음,
그래가 내가 실질적으로 다 얘기했어. 뭐 때문에 때렸는지.
음, 음,
그러니까 아 진열이도 이해했다 이거.
이해하더라. 음, 이해하지. 음,
내가 왜 때렸는지.
음.
음.
그냥 그 정도 심할 정도로 했으면은 맞아야 맞는 거긴 한데 아니 근데 여자를 때린다는 건 잘못된 거긴 하, 한, 한 거야. 근데 너무 도가 지나치면 진짜 남자로서도 솔직히 진짜 그게 허용이 된다고 생각해. 왜냐면
아니 만약에 있잖아.
그, 만약에, 어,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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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아니 만약에 내가 니를 불렀잖아. 네가 쌩 깠어. 또 가- 존나 가다 또 쌩 깠어.
응,
또 갔다가 아, 그 다음에 이제 두 번까지 불렀잖아.
응,
그 다음에 또 불렀어.
응, 응.
또 쌩 깠어. 와, 근데 거기서부터 이제 이- 열 터지겠는 거야.
그러니까 딱 삼세 번이라고 하잖아, 사람은.
어.
근데 진짜 만약에 진열 오빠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내가 만약에 딴 남자랑 만약에 자고 있었어. 근데 그 눈앞에 봤어.
난 끝이다. 난, 난 끝이다. 나는 절대 안 본다.
그러면 진짜 오빠, 오빠 같은 경우에도 막 이, 이, 응, 응, 응.
난 끝이다. 난 끝이다. 난, 난 끝이다.
그래.
진열이 그래 네 방송하는데 갑자기 네 혼자 응답했다 이가.
응, 응, 응,
진열 진열이 그거 오라 캔 같이 오는 줄 알았거든. 그래서 네 혼자 왔잖아.
응,
그 방송 띠 가놨는데 갑자기 진열이가 그냥 집 오지 마라 하면서 비번 바꿔다 하면서 계속 했잖아 그거.
응, 응. 알아. 봤어, 봤어. 어, 어. 그래서 내가 바로 갔잖아. 또 이제 뭐 전 여자친구 온다고 해가지고.
응. 응.
어, 이렇게 막.
재정 온다 하면 안 한다겠네, 니. 씨발.
아니, 그건 아니지.
일단 치아라, 치아라, 빨리.
아, 내, 내 그거
그건 아니지.
알아.
사진, 사진까지 딱 보냈대, 내한테.
응, 사진, 어, 사진 보여줬잖아. 아, 씨발, 존나 이쁘네. 근데 그거 알고 봤더니 친척 동생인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나, 어.
내한테 바로 전화 내 사촌 동생이라고.
그래서 보고 이제 바로 왔지. 어, 아니, 하여튼 그거는 그렇고, 하여튼 이거 잘못된 거라고. 이렇게 집에 밥 먹듯이 안 들어오고, 이렇게 하는 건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내 말에 대답을 취해.
그래, 맞다.
맞다.
형님, 좀, 근데 정리하라 하는 거 아니고 생각 좀 해보십시오. 이거는, 이거는,
응. 맞아. 정리하라는 게 아니야.
이건 좀 아닙니다, 형님.
생각을 해보라는 거야.
음, 이거, 이거는 안 돼.
그리고 오빠가 할 말은 또 따끔하게 딱 다 해야 돼.
음, 근데 형님은 안 해요. 또, 진짜 알지.
그래야 그 여자도 딱 들었을 때, 아, 내가 이걸 잘못했구나.
음, 음, 이거 알구나. 음.
내가 이러면 안 되는구나. 이거 정도는 알 거 아니야. 어, 사람, 어, 그냥, 어, 나는 이러면 안 돼.
사람이면 사람 판단하면 알지. 음.
이러면 오빠한테 잘못, 잘못한 거야. 이, 이 정도는 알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이건 잘못된 거란 걸 아니, 알 거 아니야.
짐승 아닌 이상은 알지.
그래. 그, 그거를 얘기하라고.
음.
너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어? 내가 만약에 그래 볼까? 이렇게 얘기해봐. 입장 바꿔 생각을 해보라고.
네, 그래 했잖아.
어.
했잖아. 우리 집에 자자고.
그때, 어, 우리, 야, 진열이 집에 오라고, 자라고.
네, 자자고. 응.
응, 응.
음. 근데 형님 안 한다 했잖아요.
해보라니까, 그렇게. 그리고 해보면, 어, 자기가 겪으면, 아, 내가, 어, 나도, 나도 그러면 안 되겠구나.
역지사지라고. 음.
이렇게, 이런 생각이 든다고.
그랬잖아, 형님. 형님 안 보고 형님 우리 같이 잡시다 했잖아요.
응. 그럼 당연히 가, 당연히,
같이 하면 돼요. 가봐 같이 하면 같이 하면 돼요. 근데 지금 형님도 핸드폰 꺼놔요.
응, 꺼보야지.
꺼놔요. 그 지금 좀 알은다고.
그래, 어, 꺼, 꺼, 꺼.
내가 했잖아.
어.
근데 형님 안 했잖아요. 근데 두 번째야 벌써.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아, 너, 넌 또 왜 이렇게, 재채기를 왜 이렇게 많이 해?
재채기 와 이래 마요. 또 하다, 또 하다, 또 하다.
내가 좀 추, 추워갖고 아 추우면 좀 내가 춥다.
추워?
아.
아, 나, 이거 패딩 갖다 줄까?
안 추운데, 별로.
아, 내 처음에 좀 그랬는데, 아,
니도 하나.
아니, 나 하품했어.
아,
이거 내 모도 되나?
응, 먹어.
뭐, 뭐라 사는 건데, 응.
아, 먹으라고 사온 거야, 오빠.